보름아, 집에 가자. 집에 갈까? 어디 가고 싶은 데가 있는 모양인데. 어디 가고 싶은 데 있나? 아, 귀여워. 왜 이리 귀여워? 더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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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내려와요. 아직은 아닙니다. 조금만 내려와 있어요. 안 돼, 올라오면 안 돼. 저기 봐. 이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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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다 왔으면 저기 있네. 친구들 저기 있네. 친구들. 보름아, 저기 친구들. 친구들 저기 있네요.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바쁘다. 아이고, 바쁘다, 바빠. 우리 보름이 바쁘다. 바쁩니다. 바쁩니다. 아이고, 바쁩니다. 아이고, 바쁩니다. 아니야, 저쪽으로 갈 거야. 저쪽으로. 아니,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갈 거야. 알았어. 보름아, 갈게.